비트코인은 지금 큰 움직임을 준비 중인데 이게 함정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 이유는 오늘 미국에서 주식시장이 뉴욕 시간으로 오후 1시에 마감하기 때문입니다. 뉴욕 시간 기준입니다. 오늘은 평소보다 일찍 마감하고 내일은 길고 연휴가 길어집니다. 오늘은 반나절만 열고 내일까지 이어집니다. 그래서 큰 함정을 만들 시간입니다. 대형 기관들이 거래하지 않고 은행도 닫고 ETF나 주식시장도 닫혀 있으니 지금이 바로 함정의 시간입니다. 조심하는 게 좋겠죠. 네. 게다가 오늘은 오전 8시 30분쯤엔 뉴스도 있습니다. 뉴욕 시간 기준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 발표입니다. 이게 미국 달러에 영향을 주고 따라서 금, 비트코인 등에도 영향을 미칠 겁니다. 많은 분들이 댓글로 물어보셨고 뉴스를 어떻게 찾는지에 대한 질문이 있었습니다. 자, 지금 바로 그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인베스팅컴에 들어가셔서 경제 캘린더를 자세히 클릭하세요. 네, 거기를 클릭하면 경제 캘린더 페이지가 나오는데 거기서 필터를 클릭하세요. 그리고 필터에 들어가면 모든 항목을 다 해제하세요. 전체 선택이나 전체 해제를 할 수 있는데 전체 해제를 누르고 아래로 쭉 내리면 됩니다. 미국으로 가서 미국 뉴스만 보고 싶으면 미국만 선택하세요. 다른 나라 뉴스는 시장에 영향을 주지 않아요. 미국 뉴스만이 영향을 줍니다. 특히 뉴욕 세션이나 뉴욕 증시가 열릴 때 시장에 실제로 영향을 주죠. 제가 거래하는 시간대이기도 하고요. 여기 보시면 미국을 선택한 다음에 별 3개를 선택하고 적용을 누르세요. 그렇게 하면 미국에서 일어나는 가장 중요한 소식만 볼 수 있습니다. 이런 뉴스들이 시장을 움직이거든요. 예를 들어 뉴욕 증시가 9시 30분에 열리는데 큰 뉴스가 나오면 바로 시장이 움직입니다. 이걸 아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이렇게 뉴스를 찾는 겁니다. 알겠죠? 그리고 지금 이 청산 heatmap을 보면요. 지금 한쪽에서 굉장히 흥미로운, 정말 흥미로운 현상이 나타나고 있어요. 한편으로는 흥미롭지만 또 한편으로는 경고 신호이기도 하죠. 정말 흥미롭지만 동시에 걱정스럽기도 해요. 그 이유는 오늘 바로 여기에서 보세요. 제가 직접 그려볼게요. 그리고 나서 TradingView 차트로 가서 아주 중요한 걸 보여드릴 거예요. 여기 보세요. 지금 이 시점은 여기 1시로 가볼게요. 이때가 미국 주식시장이 마감하는 시간이고 바로 여기쯤이 개장하는 시점이에요. 여기로 가면 더 잘 보일 수도 있는데 보세요. 정말 좋은 설정을 찾았어요. 이 설정 정말 마음에 드실 거예요. 얼마나 마음에 드셨는지 댓글로 꼭 알려주세요. 좋아요. 우선 그건 영상 뒷부분에서 보여드릴게요. 먼저 여기다가 머닉박스를 그려볼게요. 제가 머닉박스라고 부르는 이유는 이 구간에서 매매와 결정을 내리기 때문이에요. 여기서 보면 기본적으로 오전 8시부터 9시 30분까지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이 시간대에 가격이 보통 큰 움직임을 준비하곤 해요. 네, 가격이 큰 움직임을 준비할 가능성이 높은 때죠. 지금 우리가 몇 가지를 알고 있죠. 객관적으로 말해서 우리는 몇 가지 사실을 알고 있어요. 우리는 전일의 point of control을 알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여기서 고정범위 볼륨 프로파일을 사용하면 돼요. 고정범위 볼륨 프로파일을 어떻게 찾냐고요? 바로 여기 있습니다. 왼쪽에서 고정범위를 클릭하고 범위를 선택하면 됩니다. 이 경우에는 어제죠. 어제 무슨 일이 있었는지 보고 싶은 거예요. 여기 보시면 예를 들어 우리가 어제의 point of control에 닿았다는 걸 볼 수 있어요. 물론 여러분이 어느 시간대에 있느냐 그리고 이 시간에 깨어 있었느냐에 따라 다르겠지만 모두가 같은 시간대에 있는 건 아니니까요. 하지만 여기서 보면 하루가 어제 point of control 터치하면서 시작했고 그 다음에 이 레벨까지 되돌림이 일어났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86,000달러. 흥미롭게도 어제가 바로 이 저점을 깨고 내려갔어요. 어제는 거래를 하지 않았어요. 뭔가 맞아 떨어지지 않는 느낌이었거든요. 그리고 정말로 뭔가 수상해 보였어요. 여기서도 확실히 볼 수 있죠. 시장 움직임이 굉장히 난잡했어요. 가끔은 오랜 경험을 쌓다 보면 어떤 움직임이 믿음이 안 갈 때가 있는데 그럴 땐 차라리 안 믿는 게 나을 때도 있어요. 무슨 말인지 아시죠? 그래서 지금 여기서 몇 가지를 볼 수 있어요. 여기 이게 바로 머니 박스입니다. 보통 이 구간에서 가격이 한 방향을 잡기 시작하죠. 하지만 오늘은 다릅니다. 오늘은 미국 증시가 일찍 마감하거든요. 여기서는 단순한 머니 박스가 아니라 함정 구역이 됩니다. 이제부터는 완전히 예측할 수 없는 Wild West가 펼쳐지고 그 이유는 이런 급격한 움직임 때문입니다. 여기 바로 지금부터 말이죠. 맞죠? 사실 수직선을 하나 그어두면 훨씬 보기 쉬울 것 같아요. 이걸 보세요. 이렇게 하면 그냥 오후 1시에 맞춰놓으면 돼요. 뉴욕 시간으로 바로 이때 미국 증시가 마감하거든요. 그리고 아마 다 같이 볼 수 있도록 시각적으로 표시해 두고 싶어요. 여기 이후로는 완전히 Wild West가 될 거예요. 알겠죠? 일요일에 거래하는 것처럼 될 거예요. 평소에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잘 통하는 전략이 있다면 그 점을 알아두세요. 여기서부터 진짜로 봐요. 여기까지예요. 여기쯤이 바로 이성이 멈추는 시점일 수도 있고 또는 논리가 멈추는 시점일 수도 있어요. 이 부분이 바로 그 경계선일 수 있습니다. 딱 여기까지. 네, 어쩌면 바로 여기일 수도 있죠. 제가 말했죠? 금요일까지. 여기서 주식시장이 열리니까 이 사이에 있는 모든 구간이 함정일 수도 있어요. 아시겠죠? 왜냐고요? 아주 간단해. 크리스마스가 다가오고 게다가 미국 주식시장이 조기 마감할 예정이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두 가지 변수가 있어요. 아주 간단한 것들인데 제가 그 간단한 것부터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나서 더 깊이 들어가 볼 거예요. 좋아요. 1단계는 하락, 2단계는 상승으로 나눌 수 있어요. 오, 쉬워 보이죠? 오, 결국 오르거나 내리거나 둘 중 하나겠네요. 맞죠? 지금 여기서 아주 객관적으로 말씀드릴게요. 이 다음에 뉴욕 증권거래소가 조기 마감한다는 건 우리 모두 알고 있죠?
네, 여기 충분한 시간 있을 거예요. 7시 보세요. 뉴욕 시간 기준이에요. 이때 4시간 봉이 마감됩니다. 11시에 또 4시간 봉이 마감되는데 이때 뭔가 가능성이 있을 수 있겠죠. 그러니까 우리가 함정이라고 생각한다면 이상적인 함정은 사람들을 딱 가둬놓고 그 반대로 움직이는 거죠. 특히 한 주 동안 그리고 거래량이 적은 날에는요. 여기서도 거래량이 적거든요. 크리스마스 때는 거래량이 적은 시기고 오늘도 마찬가지로 거래량이 적을 거예요. 하지만 오늘 이런 움직임을 제가 신뢰하지 않는 이유는 한편으로는, 참고로 제가 사용하는 이 웹사이트는 댓글에서 여러분들이 많이 물어보시는 곳인데 이름은 키요타카입니다. 설명란에 넣을 수도 있고 텔레그램에 링크를 공유할 수도 있지만 일단 여기에도 적어둘게요. 어떻게 써야 하는지 자꾸 기억이 안 나요. 이게 뭔가요? 어떻게 해야 할지 알아볼게요. 키요타카 씨, 정말 잠깐만요. 네, 이것이 차트 도구입니다. 아직 베타 버전입니다. 진짜로 아직도 베타예요. 보시다시피 지금 계정을 만들면 아직 베타라서 무료로 이용할 수 있을 거예요. 확실하진 않지만 저는 그들과 관련이 없으니까요. 근데 2026년쯤에는 베타가 종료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 바로 무료 계정을 만들어서 베타 유저가 될 수 있을 때 이 기회를 꼭 잡으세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지금 제가 신경 쓰는 부분이 바로 여기입니다. 여기 보이시죠? 바로 여기 보통 이 부분이요. 이건 반전, 즉 함정의 신호입니다. 사람들이 어떤 시점에서 너무 겁을 먹으면 그때 가격이 그들을 속이고 반전하곤 하죠. 이런 현상은 시장에서 자주 볼 수 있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보세요. 사람들이 여기서 너무 흥분하죠. 제가 보여드릴게요. 바로 여기서 사람들이 들뜨면 가격이 급락하고 사람들이 너무 두려워하면 가격이 반전합니다. 보이시죠? 그래서 지금 제가 걱정하는 게 바로 이 부분입니다. 우리는 지금 아주 중요한 구간에 와 있습니다. 바로 여기요. 네, 이 구간이 바로 그 레벨이었어요. 뉴욕 증시가 몇 시간 후에 개장하는데 사람들이 굉장히 불안해하고 있습니다. 네, 이게 월요일에 우리가 다시 조사하게 될 수 있다는 선행 신호일 수도 있습니다. Point of control입니다. 그리고 여기 정말 멋진 게 하나 있어요. 영상 처음에 말씀드렸죠? 제가 뭔가를 발견했다고. 왜냐하면 여러분이 댓글로 물어보셨으니까요. 여러분이 물어보신 걸 보여드릴게요. 왜냐하면 한 분만 그런 게 아니라 많은 분들이 똑같은 질문을 하셨거든요. 기본적으로 그 질문은 가끔 제가 trading 할 때 볼륨 profile을 차트에서 볼 때 그걸 볼 수 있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 point of control처럼요. 다른 차트에서는 point of control이 약간 다르게 보일 수 있는데 그러면 어떤 point of control이 맞는 건지 헷갈리죠. 어떤 point of control을 선택해야 하나요?
저는 보통 트레이딩 뷰에서는 바이낸스 차트를 사용해요. 실제로는 바이비트에서 거래하지만 바이낸스 차트를 쓰는 이유는 바이낸스가 시장을 주도하고 있기 때문이죠. 거의 그렇지만 사실 더 좋은 방법을 찾았어요. 더 나은 방법이 있고 여러분이 거의 아무것도 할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제가 찾은 이 방법 여러분이 정말 좋아하실 거예요. 얼마나 마음에 드는지 댓글로 꼭 알려주세요. 여기 보세요. 바로 이거예요. 짠! 보이시죠? 자동화되어 있어요. 제가 여기서 하나를 찾았어요. 기본적으로 이건 세션 볼륨이 집계된 거예요. 여러분이 물어보셔서 사실 제가 직접 찾아봤거든요. 그래서 정확하게 집계된 세션 볼륨 프로필이에요. 이걸 사용하면 매일의 볼륨 프로필을 일일이 수동으로 하지 않아도 바로 볼 수 있어요. 솔직히 이 기능 트레이딩 뷰에서 쓰려면은 한 달에 100달러, 200달러씩 내야 하거든요. 그런데 이건 지금 완전히 무료예요. 그리고 훨씬 더 좋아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걸 지우면 바로 control point가 보이죠. 여기 value area low가 있는데 이게 바로 value area low예요. POC는 point of control의 약자고 여기서 모든 걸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설정도 보여드릴게요. 설정을 보여드릴게요. 어떻게 하는지 알려드릴게요. 잠깐만요. 네, 여기요. 여기를 클릭하세요. 제가 사용한 설정을 보여드릴 테니까 여러분도 비슷하게 맞출 수 있어요. 네, 기본적으로 여기서는 모든 거래소를 선택해서 집계된 데이터를 볼 수 있겠어요. 이건 정말로 여러분이 저한테 하는 질문에 그대로 적용돼요. 예를 들어서 제가 차트를 사용하는데 point of control이 다를 수 있지만 지금 이건 집계된 거예요. 여기 나와 있는 모든 주요 거래소의 현물 시장과 선물 시장의 모든 거래량을 다 합쳐서 보여주는 거죠. 그리고 이게 실제로 모든 거래소를 합쳐서 집계된 point of control을 보여줘요. 모든 거래소를 다 합치면 이런 식으로 point of control이 나온다는 거죠. 이해되시죠? 확실히 훨씬 더 명확해요. 훨씬 더 명확하죠. 그래서 제가 분명히 이거 좋아하실 거라고 말씀드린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 지금 바로 설정한 게 이거예요. 여기 display mode에서 이 옵션을 선택할 수 있어요. 그냥 total show value를 선택하면 되고 value area로 두셔도 됩니다. 여기가 중요한 부분이에요. 70% 정도예요. 배경은 필요 없어요. 그쵸? 여기가 중요한 세션인데 하루를 선택하세요. 하루를 선택하면 일일 볼륨 profile이 보여집니다. 예를 들어 어제의 profile, 그 전날의 profile 이런 식으로 계속 볼 수 있어요. 알다시피 하루하루별로요. 그리고 여기서 ticks per bar가 있어요. 저는 1로 설정했고 나머지는 전부 그대로 두세요. 색상과 설정이 보여요. 예를 들어 여기 보세요. Value Area High라고 써있죠? 이게 바로 라벨이에요. 원하면 이게 Value Area High, 이게 Value Area Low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아니면 이게 POC인지 아닌지도 알 수 있어요. 여기서 읽을 수 있죠? 기본적으로 거기에 넣을 수 있어요. 그래서 눈으로 보기에도 더 쉽고 따라가기도 편해요. 보시다시피 이게 정말 멋진 툴인데 제가 방금 발견했어요. 여러분도 쓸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여기서 몇 가지를 지워볼게요. 그리고 흥미로운 것 몇 가지를 보여드릴게요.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여기서 프린트가 쌓이기 시작하고 있어요. 좋아요. 이제 청산 주문을 몇 개 쌓기 시작했어요. 몇몇 주문들, 큰 주문들이 보이죠? 지금 큰 주문들이 쌓이기 시작하고 있어요. 바로 여기요. 저기 보이시죠? 저 노란색, 그러니까 보이시죠? 여기 보시면 대략 5개 정도 있어요. 보시다시피 저는 코인 단위로 설정했는데 달러나 코인 중에서 선택할 수 있어요. 그럼 이걸로 여러 가지를 해볼 수 있죠. 댓글에서 피크가 뭐예요? 라고 물어보셨죠. 평균적으로 한 포지션에 주문이 몇 개나 있고 그 크기가 어느 정도인지 볼 수 있어요. 특정 구간에서 비트코인이 얼마나 거래되는지도 알 수 있는데, 예를 들어 여기에는 약 420 비트코인이 있어요. 이걸 게임이라고 상상해 보세요. 여러분이 해야 하는 게임이 있다고 생각해 보는 거죠. 여러분이 특정 벽에 있는 코인을 채굴해야 하는 게임을 하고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약간 슈퍼마리오 같은 거죠. 슈퍼마리오 아시죠? 조금 더 자세히 말하면 마리오가 벽에 부딪히면 그 벽에서 코인이 튀어나오잖아요. 기본적으로 비트코인 가격도 비슷하게 움직여요. 특정 주문에 부딪히려고 하는 거죠. 그 주문을 먹으려고요. 그게 바로 돈이에요. 거기 가서 돈을 가져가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아주 단순하고 시각적인 설명이에요. 그런데 여기 보세요. 다시 다 보여드릴게요. 자, 지금 이게 바로 그거예요. 잠깐만요. 이거 좀 지울게요. 그래서 지금 저는 뉴욕 증시가 열리기를 기다리고 있어요. 매번 말하는 것 같지만 저는 뉴욕 증시가 열리기 전에는 거래하지 않아요. 저는 기다려요. 노란 박스 전에 거래하지 않아요. 네, 이건 어디까지나 제 개인적인 선호예요. 여러분은 원하는 대로 하셔도 돼요. 저는 그냥 제가 어떻게 생각하고 뭘 하고 있는지, 그리고 저한테 도움이 되는 것들을 공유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걸 여기서 공유하는데 만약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 근데 여기 보시면 이게 바로 4시간 캔들 마감이에요. 뉴욕 세션에서는 4시간 캔들이 오전 7시에 마감돼요. 뉴욕 시간 기준으로요. 이 말은 바로 그 직전, 여기 보시면 오전 8시부터라는 거예요. 오전 9시 30분까지요. 뉴욕 증권거래소가 열리는 시간이죠. 하지만 여기서는 4시간 캔들 마감이에요. 왜 그 시간까지 기다리냐면 4시간 캔들은 움직임이 크기 때문이에요. 알다시피 이게 바로 정말로 큰 움직임이에요.
4시간 캔들은 보통 한 번에 1%, 2%, 3%의 움직임이 나올 수 있어요. 가끔은 정체될 때도 있지만 보통은 이런 식으로 약간 약해지죠. 자, 그리고 만약 그렇다면 매번 오전 7시마다 진짜로 매번 오전 7시에 4시간 캔들이 마감된다는 걸 아는 거예요. 그 말은 바로 그 직후에 다음 4시간 캔들이 시작된다는 뜻이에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4시간 캔들을 잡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에요. 완전히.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저는 기본적으로 1분 차트로 4시간 캔들을 거래한다는 건 말이 안 돼요. 상상해 보세요. 여기서 새로운 증권거래소가 열려요. 여기 오전 8시가 있고 4시간 캔들이 바로 여기서 마감돼요. 그러니까 11시에 보세요. 여기서 열리면 여기서 닫히는 거예요. 즉 다음 캔들은 바로 여기서 시작된다는 뜻이죠. 보이시죠? 뉴욕 시간으로 오전 11시에 4시간 캔들이 마감돼요. 뉴욕 시간 기준이라는 게 중요해요. 여러분, 이게 오전 11시가 여러분 시간은 아니에요. 여러분 시간 아니에요. 이건 오전 11시예요. 뉴욕 시간입니다. 좋아요. 그리고 여기서도 시간을 바로 여기서 선택하세요. 혹시 계신 분 있나요? 아래쪽에서 UTC-5, 즉 뉴욕이나 보고타를 선택하세요. 네, UTC-5입니다. 이렇게 하면 4시간 캔들이 언제 마감되는지 알 수 있어요. 여기서 우리는 4시간 캔들이 마감되는 걸 알 수 있죠. 4시간 캔들이 중간에 마감돼요. 여기 4시간 캔들이 있는데 저는 이제 막 시작했는데 시작해 주실 수 있나요? 제가요, 이제 퍼즐 조각들을 맞추기 시작하는 것 같아요. 알다시피 이 구역이죠? 제가 이 구역에서 4시간 캔들로 거래를 좋아해요. 이렇게요. 4시간 캔들을 생각해 보세요. 가령 가정해 보면 여기서 마감한다고 칩시다. 어쩌면 아래로 내려갈 수도 있겠죠. 아래 꼬리를 만들고 그 다음에 머니 박스 안에서 움직이면서 위쪽을 만들고 캔들의 몸통을 형성하는 거예요. 1분 차트에서는 이렇게 보이지만은 4시간 차트에서는 더 큰 그림이죠. 이해되시죠? 근데 지금 오늘은 진짜로 말 그대로 큰 움직임이 있을 것 같아요. 이번 크리스마스를 준비하면서요. 네. 하지만 이번에는 저는 크게 위험을 감수하지 않을 거예요. 네. 이번엔 위험 감수 안 할 거예요. 토요일엔 거래 별로 안 좋아해요. 일요일에도 거래하는 걸 좋아하지 않아요. 왜냐면 그때는 시장이 조작되는 시간대라서요. 또 곧 크리스마스고 주식시장도 끝나니까 아시다시피 저는 정말 조심할 거예요. 만약에 가격이 하락하기 시작하면 저는 숏 포지션을 노릴 거예요. 여기 보이시죠? 여기 이 부분, 여기 이 부분이요. 그게 바로 우리가 스톱에 비트코인 500개 정도를 걸어두는 시점이에요. 그리고 여기에는 월요일에 point of control도 있는데 이것도 꽤 흥미로운 구간이에요. 네, 상황에 따라서는 주말이나 크리스마스 기간 동안에 갑자기 이렇게 휙 움직일 수도 있어요. 네, 미국이 만약에 이런 시나리오나 저런 시나리오가 나올 수도 있겠죠. 그 다음에 여기다가 제대로 표시를 해둬야겠네요. 네, 그 다음에요. 아니면 보시다시피 만약에 가격이 거기서 가격 움직임이 아주 약세로 시작하거나 아니면 새로운 주식시장에서 그렇다면요.
그러면 저는 여기 이 부분을 주목해서 볼 거고, 그리고 이 부분도 참고 지표로 사용할 거예요. 바로 여기 있는 거예요. 예를 들어 이게 갑자기 급등할 수도 있거든요. 왜냐하면 이게 가끔씩 갑자기 위쪽으로 튀는 경우가 있으니까요. 예를 들어 이 공포가, 그러니까 이게 일종의 심리라고 할 수 있죠. 사람들이 너무 들뜨거나 너무 두려워할 때요. 주식시장이 열릴 때나 아니면 주식시장이 마감할 때, 왜냐하면 여기가 오늘의 흥미로운 구간이기도 하거든요. 만약 사람들이 예를 들어 너무 두려워하고 있다면요. 이 비트코인 심리지수, 그냥 여기다가 비트코인 심리지수라고 적으시면 돼요. 바로 저기 있어요. 이건 그냥 여러 도구 중 하나지만 솔직히 저는 이걸 정말 좋아해요. 예를 들어 이게 여기서 갑자기 치솟는다면, 바로 올라간다면요. 만약 이게 비슷하게 움직여서 다시 5구간이나 4구간으로 돌아간다면 어떨지 궁금하네요. 뉴욕이, 미국이 뉴욕 증시가 마감할 때 바로 여기인데 그게 실제로 가격이 폭락할 거라는 좋은 신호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진짜로 사람들이 여기서 너무 흥분하거나 너무 들뜨는 거죠. 알잖아요. 뉴욕 증권거래소가 개장할 때 보통 그때가 시장을 역으로 거래해서 가격을 떨어뜨리고 싶을 때예요. 그러니까 가격을 내리는 게 말이 안 되잖아요. 너무 많은 사람들이 가격에 흥분하면 그때 가격을 폭락시키고, 또 너무 많은 사람들이 두려워하면은 그때는 가격을 올려버리는 거죠. 밈으로 유명한 보그다노프처럼 그가 샀다 덤프해라, 그가 팔았다 펌프해라. 그게 밈이에요. 근데 여기서 체인 오너, 그러니까 여기서 말이죠. 이게 앞으로 24시간 동안 제가 주목할 핵심 구간이에요. 여기 바로 보이시죠? 그리고 여기에도 아마 보이실 거예요. 저는 여기서 보여요. 여기 월요일 point of control에 비트코인 약 400개가 있습니다. 저 빨간 선을 보세요. 이게 월요일 point of control이에요. 여기 비트코인 약 400개가 있고 바로 여기에는 500개가 있어요. 흥미로운 구간이네. 전체적으로는 하락 쪽이 더 많지만 여기서는 사람들이 너무 두려워하고 있어서 지금이 바로 결정의 순간입니다. 명확한 트레이드가 없다면 트레이드 하지 않는 게 더 낫습니다. 정말이에요. 이건 마치 토요일 같아요. 저는 토요일에는 거래를 하지 않아요. 이 얘기는 제 유튜브 채널에서 정말 자주 말합니다. 저는 토요일에는 거래하지 않아요. 시장을 건드리지 않아요. 왜냐하면 10번 중 8번은 가격이 멈춰 있거나 아니면 함정에 빠지기 때문이죠. 확률이 내 편이 아니라는 걸 아시잖아요. 알겠죠? 특히 여러분 제가 말씀드릴 게 있는데요. 특히 한 달의 마지막 주, 한 해의 마지막 주, 무슨 달이든요. 정말로 1년 전체요. 지금 우리는 여기서 연간 캔들이 곧 마감될 참이에요. 보세요.
이 한 해의 마지막 주가 트레이딩하기에 가장 안 좋은 시기입니다. 네, 바로 여기 이 시기에는 정말로 함정에 또 함정, 또 함정이 계속 이어집니다. 그리고 정말 간단하게 말해서 여기서 아주 명확하게 이해하실 거예요. 바로 여기서요. 지금은 크리스마스잖아요. 그리고 그 다음에는 금요일 하루만 거래하고 그 다음엔 토요일, 일요일이 있잖아요. 그리고 나서 새해가 오는데 이때도 주식시장이 문을 닫아요. 정말로 말 그대로 함정과 함정 사이에서 거래하는 셈이죠. 그리고 만약 저라면 진짜로 말씀드리자면 시장을 아예 건드리지 않을 것 같아요. 정말로 말 그대로요. 이 아래쪽에 있는 시간을 한번 천천히 보세요. 1월 5일 월요일이네요. 정말로 그때쯤 돼야 시장이 다시 움직이기 시작해요. 왜냐하면 이 사이에는 술에 취한 사람들이 많아요. 농담이 아니라 진짜예요. 정말 많은 사람들이죠. 제 생각에 12월 1일이나 1월 1일에는 많은 사람들이 아직도 새해 전날 마신 술이 덜 깬 상태예요. 그래서 거래를 안 하거나 멍청한 결정을 내리죠. 알겠죠? 그리고 새해 전날이 지나면 토요일, 일요일이 오잖아요. 그러니까 진짜로 새해 전날은 공휴일이고 은행도 쉬는 날이에요. 다들 술에 취해 있죠? 그 다음엔 화요일이 오고 또 주말인 토요일과 일요일이 있잖아요. 프라이스 액션입니다. 그래서 이 구간에서는 지금은 정말로 조심하는 게 더 낫다고 생각해요. 물론 이 구간에서 거래할 수 있는 흥미로운 트레이딩 전략이 있다면 상관없지만 하고 싶은 대로 하셔도 돼요. 결국 결정은 본인이 하는 거고 저는 여기서 이 시장을 어떻게 거래하는지 공유하는 것 뿐이에요. 지금은 그냥 이걸 기다리고 있어요. 만약 하락이 시작된다면 우리는 아래에 있게 될 거예요. 계속 하락세가 이어지면 저점을 깨겠죠. 만약 새로운 증권거래소가 강세로 시작하면 소액으로 롱 포지션을 잡을 수 있어요. 큰 위험을 감수할 생각은 없어요. 이건 그냥 뭐랄까 시장 흐름에 맞춰서 제 자신을 계속 맞추기 위한 거라고 보시면 돼요. 하지만 후회할 거래를 하는 이 차라리 거래를 안 하는 게 낫죠. 정말로 거래를 안 하고 하나를 놓치는 게 훨씬 낫습니다. 자, 지금 이 도구가 마음에 드는지 댓글로 알려주세요. 이 볼륨 프로파일 도구는 자동으로 표시돼서 직접 수동으로 할 필요가 없어요. 정말 열심히 찾아낸 거니까 분명히 마음에 드실 거예요. 궁금한 점 있으면 언제든 댓글로 남겨주세요. 모든 댓글에 답변 드리고 있으니 텔레그램에도 꼭 참여하세요. 크리스마스 기간 동안 여기에서 업데이트를 올릴 수도 있어요. 혹시라도 즉시 공유해야 할 소식이 있으면 말이죠. 그리고 보세요. 이거 꽤 괜찮아 보이지 않나요? 이게 여기처럼 흘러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어디서 떨어질지 알고 있어요. 크리스마스에 갑자기 반전 이런 것도 흥미롭죠. 뭔가 보이면 텔레그램에서 계속 소식 전해드릴 테니 채널에 주목해주세요. 비트코인 거래를 원하신다면 설명란의 첫 번째 링크를 클릭하세요. 제 추천 링크로 바이비트에 가입하시면 최고의 보너스를 받고 최대 3만 USDT의 거래 보너스도 받을 수 있습니다. 다음에 무슨 일이 일어날지 보고 싶으시면 구독해주세요. 내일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Adiós amigos.